초점, 초점.
버텨보려고 한 거 최근 건 이거. 네.
오, 그래도 이번 주 숙제 하셨네요.
한 번이라도 해보려고 틈틈이 하긴 했는데 뭐 많이 하지 못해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밑으로 가볼게요. 셋, 넷. 오케이. 코로 쉬고. 일정하게. 일정하게. 오케이, 일정하게. 오케이, 일정하게, 일정하게. 첫 음대 너무 빠지지 않게 유지해서 가볼게요. 셋, 넷.
아, 다시.
그지? 이제 이게 푸로 한 번에 팍 빠지면 안 돼요. 고음들이 다 밑으로 가야 돼요. 방향성이. 뭔가 주님의 나라, 주님의 나라와.
오랫동안 내 마음에 구름 가득 비가 내려 따스한 햇살 비추길 간절히 바랬죠. 어깨를 적신 빗방울도 마르면 바닷물로 남겨질까.
너무 맛있어 보이지? 냄새 장난 아니지?
응. 오, 대박.
아니, 영혼 좀 담아.
아저씨, 우와, 대박.
대박.
나 고사리 안 좋아하네. 진짜 맛있다.
근데 요리를 잘하는 거긴 해.
너 이거 교회 앞에서 그때 조금씩 나눠줘라.
응. 팔아?
그러면은 <laughs> 다들 결혼하자고 할 것 같아.
아, 이제 손 보러 가야 되는데 숟가락에 딱 이렇게 얹어서 조금 소량만 얹어서 돌려. 그리고 싹 빼. 살 이렇게 빼. 그러면 이제 앙 하면 돼. 그래, 잘하네. 아, 그렇게 털지 마. <laughs> 살짝 이렇게 빼야지, 이렇게. 아니, 그냥 손을 보지 마.
응, 안 보려고. 그래서 안 보고 있잖아.
아, 그렇구나.
<laughs>
아, 뚜껑 뚜껑.
I was a fool, my 20s. Yeah, we still trying to be cool
아, 됐어, 됐어. 앞으로 우리 인생에 나이트는 없어. 가잔말 하기만 해봐.
말씀하세요.
췌장암 같은 경우는 자기는 이제 0.8% 정도라고 하긴 하는데요.
오케이.
막아요.
어때?
내 손으로 밥도 먹고
응?
내 발로 화장실 가고.
음.
응.